처벌이라는 게 부과된다. Impose 부과하다. 사람에 의해. 그룹 그냥 갖다 버릴게요. 어떤 사람이냐? Against whom이니까 얘가 뭘 당한 거겠지? 맞아? 피해 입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. Transgressor가 즉 법을 위반한 사람이 transgress한 법을 위반한 위반자가 아니 뭐라 해야 될까? 쉽게 말하면 피해를 끼쳤다 이 소리야. 법을 위반했다는 거니까. 자, 또는 뭐에 의해서? 제삼자에 의해서. 그래서 뭐 법원 가가지고 판사가 이렇게 판결을 내리죠. 또는 자기 자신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. 이건 내 잘못이야 라고 자기소할 수 있으니까. 일반적으로 punishment라는 것이 차별, 아니, 처벌이라는 것이 carry 운반한다. 운반한다? 이 말이 안 돼. 각 have로 할게요. 가지고 있다. 그러니까 가지고 운반하는 거니까. 비용을 갖습니다. Punishing 처벌을 하려는 사람한테 비용이 들 수 있죠. 이 사람 처벌하려면은 이게 꼭 돈 문제는 아닐 거란 말이야. 그죠? 법원에 뭐 고소도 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. 뭐처럼이냐? 에너지처럼. 필요되어진 에너지처럼 수행하는데 이런 처벌을. 뿐만 아니라 또 리스크도 있겠죠. 그죠? 복수하면 어떡해. 그지? 복수하면 어떡해. Revenge가 있을 수 있잖아. 처벌인 어디까지야? 좀 더 엑스트라가 있습니다. 좀 더 위험한 이런 처벌이 생각이 되어집니다. 수동 맞아요. 뒤에는 형용사를 비교급으로 쓴 거죠. 왜? 오형식 동사잖아. 그지? 문법적으로 이거 알아야 되잖아. 우리 오형식 동사 중에 칠형제라고 내가 알려줬잖아. 뭐였지? Keep. 잘 나와 이거. Find, leave, make, think, believe, consider. 드디어 나왔지? Consider. 이거 나오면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어 나왔을 때 뭐 써야 돼요? 형용사, ing, pp. 얘 능동수동이고 이 자리에 뭐 쓰면 안 돼? 부사 쓰면 안 돼. 자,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. 보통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쓰면 뭐가 나와 뒤에는? 당연히 부사예요. ly를 붙은 놈. 하지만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썼는데 부사가 아니라 누가 나올 수 있어? 형용사가 나올 수 있다고. 누구일 때? 요 칠형제일 때. 목적어 앞으로 빠져봐. 그럼 이거 나올 거 아니야. 이해돼? 오케이.
지금 그래서 형용사형이야. 이거 cost는 알지? 명사에다가 ly 붙였으니까 형용사라고. 이해되지? 오케이. 자, 때때로 먼 과거에, 갑자기 과거가 왜 나왔지? 까먹었다. 처벌. 우리가 깨닫습니다. that 이하를. 뭘 깨달아? 단지 노출? 어디에? 아, 아. Public humili, humiliation이 뜻이 뭐지? 굴욕이지, 굴욕. 아이고. 그럼 public 굴욕이 뭐야, 이거? 망신을 준다 이거지. 이해됐어? 이거, 이거를 대중이라고 할 수 없잖아. 공개적인 뭐 이렇게 읽어줘야 될 거 아니야. 알겠지, 그지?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뭐 벌금을 매기거나 뭐 징역 살거나 이런 게 아니라 어 그냥 뭐 마을에서 뭐 이렇게 해서 얘가 이랬어. 아, 그러면서 막 망신 주고 막 그러는 거잖아. 더 심한 거는 낙인을 찍었잖아. 이해돼? 오케이. 이런 것이 사용될 수 있겠다. 어, where이 맞네. 아니, be동사 피피니까 뒤에 수식어 나와야 돼. 그 얘가 꾸며주는 건 뭐지? 앞에 있는 그 굴욕을 얘기하겠네. 야, 이거 얘 형용사잖아. 그럼 얘가 이제 주어인 거지. 형용사는 콤마로 나열할 수 있다 그랬어. 이런 거 조심하시고. 물리적 또는 폭력적인 예를 제거. 물리적인 게 제거된 거네. 어디로부터? 그룹으로부터. 이런 제거가 요구되어졌던, 폭력을 옛날에는 할 수 없었던 거지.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망신만 준다는 거죠. 이해됐어? 오케이. Emergence 출현, shaming, 그래, 부끄럽게 만드는 거, 수치를 준다는 거지. 이런 사회적 선택으로서 이런 망신 준다. 공개 망신이 줄일 수 있었을 것이다. 비용을, 처벌의 비용을, 처벌에 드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기반, 뭐 기반 뭐라 그래야 돼? 그런 해당되는 것들을. 왜냐? Because 하면 주어 동사. 자, 단지 노출, damage를 주는데 도움을 주는 그 개개인의 평판에 사람들 앞에서 이런 노출이 가지니까 부정적인 어떤 영향이나 결과를 줄 수 있으니까. 이해되죠? 예를 들어 멤버, 어떤 그룹의 멤버가 협력하지 않으려고 할 것이다. 그 사람 속한 사람이, 그 그룹이 속한 사람, 사람이 속한 그룹에서 누구랑 그래 이렇게 shame을 당한 피피형이지. 미래에 협력하지 않을 것이다. 그래서 shaming이라든가 사회적 exclusion, 배제라는 것이 면밀하게 연결이 됩니다. 하지만 shaming이라는 것이 그치, 비용이 덜 드는 거죠. 공개 망신만 주면 되는 거니까. 자, 그리고 뭐와는 다르게 transparency, 투명성, 이게 갑자기 왜 나올까?
투명성과는 다르게야? 왜? 아, 이건 모르겠다. 앞에 말이 아무리 시킨다 하더라도. 노출시키는? 야, 왜 투명성이랑 달라? 투명하게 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왜 다르게지? Shaming이라는 것이 노출시키는데, 아, 일부분만. 알겠지, 그지? 야, 이거는 문맥 따져야 되네. 잘못하면 틀리네. 알겠죠, 그죠? 잘 따져야겠네. 일부분만 공개한다는 거네. 그 사람이 속한 그 그룹 내에서 일부분만 공개한다는 거죠. 이해됐습니까? 여기 조심하세요. 엄청 중요하네. 상승이다. 수치심을 못 느끼는 행동에 말도 안 되고요. 투명성, 이거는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Shaming, 비용 효율적인 대안이다. 응, 오케이. 이런 물리적인 처벌에. 죄책감이냐 부끄러움이냐 근데 벗다 버리시고. 범죄 비용 헛소리입니다. 이해됐지? 오케이.